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말씀만 한 절씩 한 목소리로 일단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에서 3절까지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가 연일 또 기승을 부리고 또 확진되신 분들도 있고 빨리 또 회복되고 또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또 잘 대비해 주셔야, 코로나가 눈에 보이면은 좋은데 안 보이니까 이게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잘 방역 수칙을 잘 준수하시면서 우리가 이 마지막 고비인 것 같은데 이 고비를 잘 넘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제 임마누엘에 대한 또 하나의 말씀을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도 동행하시는 주님, 동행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죠? 우리 하나님은 친히 때마다 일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모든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셨고 그 말씀을 이루어 주셨고 지금도 그 말씀대로 역사하십니다. 창세기에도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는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 창세기에도 아브라함과도 함께 하셨고 이삭과도 함께 하시고 야곱에게도 함께 하시는 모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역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요한계시록에도 천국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없다. 어떻게 그런 역사가 나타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러니 창세기에서도 역사가 시작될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고 이 세상 마지막에 모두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쭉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셨는가의 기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실 것에 대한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승천하실 때 마지막에 남기신 말이 뭡니까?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겠다는 것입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늘 신뢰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함께 이루어져야 동행이 되는 것입니다. 동행은 어떤 한 사람만 가는 게 아니에요. 서로 그 마음을 합하여서 그 길을 걸어갈 때 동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혼을 하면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됩니다. 남편 한 명만 잘해서 또 아내 한 명만 잘해서 이 가정이 잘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둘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 이 동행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 것 플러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있어야 올 한 해 우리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동행하신다 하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까? 그러면 더 중요한 문제는 어떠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기 원하신데 우리가 악하여서 마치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버리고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갈 길로 가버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보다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모든 이 땅의 이 패역함을 따라 살아왔던 역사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데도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금송아지를 따라가겠다고 했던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고 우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정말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할 때에는 우리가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과 함께하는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힘쓰고 있는가에서 결정되는 것이죠. 여러분, 룻기를 보면, 룻기를 통해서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룻기를 보면 이제 룻의 아들들이 다 죽고 이제 며느리들만 남았습니다. 이 어찌 보면 이 세 과부죠. 시어머니도 남편이 죽었고 이제 두 며느리도 남편들이 죽고 아들들을 다 죽고, 그래서 이 세 과부가 남았습니다. 나오미, 오르바, 그 다음에 룻이죠. 이 세 여자가. 근데 이제 나오미가 그 며느리들한테 모압 여인들인데 너희 민족에게로 가라. 이제 나 혼자 됐는데 남편들도 없는데 뭐 나를 따라 살겠느냐. 나도 내 조국 고향 베들레헴 이스라엘로 갈 테니까 너희는 너희 고향 모압으로 가라. 이렇게 시어머니가 며느리들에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여러분, 그게 정상적이죠. 그의 친정으로 가서 그래도 고향 친척에 가서 의지할 곳이 있으니까 거기 가서 살아라. 내가 지금이라도 시집가서 아들을 낳는다고 해도 그 아들이 크고 장성할 때를 기다려서 내가 너희에게 그 아들들을 또 남편으로 줄 수도 없는 것이니까 너희들은 나 따라서 고생하지 말고 이제 너희 친정으로 가라. 참 그게 어찌 보면 인간적인 참 그런 마음이에요. 그렇게 고생하지 말고 가라. 나는 내 고향으로 갈 테니까. 그렇죠. 모압 여인들이 애굽 모압에서 살다가 결혼해서 살고 있었는데 남편도 다 죽고 이제 시어머니만 따라서 어떻게 그 이스라엘로 또 타향으로 가서 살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시어머니가 말할 때 여러분, 오르바라고 하는 이 며느리는 시어머니에게 입맞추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자기 친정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룻은 어머니를 붙쫓았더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어머니를 붙쫓았더라. 야, 너 이제 친정으로 가. 나 따라오지 말고 너는 이제 가. 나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냐. 너는 이제 친정으로 가서 살아라. 그럴 때 그 롯은 어머니를 붙쫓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붙쫓았다? 어머니는 가, 가 그러는데 안 가요 어머니, 나는 어머니 따라갈래요 하고 붙쫓았다, 붙들고 쫓았다? 그게 아니라 이 붙쫓았다는 말이 한글로 하면은 섬겼다, 간절함으로 섬겼다, 뭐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붙쫓았다는 말이 성경에는 이 의미예요. 연합이라는 의미. 여러분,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그 아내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되었다. 여기서 합하여라고 하는 말이 이 붙쫓았다는 말이에요. 이 다바크라고 하는 이 말이 바로 붙쫓았다라는 말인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올 한 해 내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붙쫓으세요. 하나님은 늘 우리와 연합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늘 우리를 붙잡으세요. 하나님은 늘 우리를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정말 내가 룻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따라가느냐인 거죠. 야, 너 이제 가라 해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 나 절대 안 갑니다. 나 못 갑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녀에게 줄 떡을 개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으니 너는 가라 할 때 아니요, 아니요, 주님, 나 절대 못 갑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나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라고. 여러분, 가라 해도 가지 않고 쫓아갈 수 있는 그 간절한 마음, 그 매달리는 마음, 그 연합이 바로 다바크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느냐는 거예요. 요즘에 사람들의 관계는요, 이런 간절함은 없어요. 뭐? 네가 그렇게 해? 아이고, 네 아니면 없냐? 이런 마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요. 자기의 자존감이 높아지는 만큼이나 이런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 절박하게 매달리는 마음, 간절하게 연합하고자 하는 마음은 점점점 줄어드는 거죠. 내 자아가 높아지고 내 자긍심이 높아지고 하는 만큼 점점 이 나를 낮추고 숙이면서라도 내가 붙들고 매달리고 연합하기를 힘쓰는 마음들이 점점 사라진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룻이 울면서 어머니를 매달린 이유가 뭡니까? 정말 집도 절도 없고 천의 고아라서 그럴까요? 아니요. 성경은 그 이유를 말씀하는데 이렇게 말하죠. 어머니, 어머니 나를 따르지 말고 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어머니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룻이 그 나오미를 간절히 붙들고 따라가기를 원했던 그 마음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싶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떨어져 나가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기 원하니 내가 어머니와도 함께하기 원하고 어머니와 연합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는 하나님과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그 고백이 바로 다바크, 붙쫓았다. 단순히 어머니만 그가 붙들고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그가 나는 하나님에게서 떨어지고 나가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십니다 라고 하나님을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붙들고 계세요. 문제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붙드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올 한 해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 때 정말 우리가 이 룻과 같은 마음으로 나는 절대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겠다 하는 마음으로 딱 달라붙어 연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나님과 연합하셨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1절 말씀부터 읽었는데 여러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여기 보니까 이 말씀은 곧 우리 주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잘 알죠. 로고스. 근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여기 함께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되는 거, 동행은 일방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쌍방으로 함께 될 때 동행이 이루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하나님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하나님과 동행한다? 우리 주님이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것이 얼마나 밀접한 동행이면 우리가 신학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한 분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세 분이 한 분일 정도로 아주 가깝게 밀착하여 함께 하시는 것을 삼위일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가 뭐 누가 누구에서 나왔는지, 삼위일체의 핵심이 어떻게 세 분이 한 분인지 이게 복잡하지만 그냥 복잡한 이야기 다 치우고, 핵심이 뭐냐? 이 세 분이 밀접하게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가까우면 하나님이 예수님과 예수님이 하나님과 얼마나 동행하여 가까우면 이 세 분이 한 분이라고 신학적으로 정리를 했겠느냐 이 말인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천지 창조하실 때에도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3절에 보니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천지 창조하는 그 순간 그 현장에도 우리 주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역사를 이루실 때 우리 주님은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기적을 행하실 때 어떻게 하십니까? 먼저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우리 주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모든 그 기적의 현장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이 초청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여러분 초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가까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 야, 우리 집에 밥 먹으러 와. 야, 뭐 있으니까 가질러 와. 야, 어디 같이 가자. 어떻게 해요? 늘 가까이 다니고 동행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초청하잖아요. 내 삶의 자리에 함께 오기를, 내 삶의 시간에 함께 하기를, 내가 있는 곳에 함께 머물기를 늘 초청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들과 함께 늘 같이 있고 동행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기적의 역사에 우리 하나님을 초청하셨다는 거예요. 내 이 삶의 자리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라고. 그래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우리 주님은 그 기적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내 직장 가운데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십시오. 내 이 가정의 우리 자리에 함께 해 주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내 삶의 자리에 모든 시간과 모든 공간에 함께 하시기를 초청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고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5장 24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게 뭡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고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 핵심이 뭐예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에녹은 어떤 삶을 살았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지 하고 늘 그의 삶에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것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 늘 초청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초청한다는 게 뭐냐? 다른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함께하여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초청하는 것, 그것이 기도인 거죠. 기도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기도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8장에 보면 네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나님 부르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 있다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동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는 출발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은 기적을 행하실 때마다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을 초청하셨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에도 떡을 들어 하나님께 올려 축사하시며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을 그 가운데 초청하셨어. 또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를 살리실 때에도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아버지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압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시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그 자리에 초청하고 동행하시는 우리 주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올 한 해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내 삶의 자리에 늘 초청하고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뭡니까?
순종함으로 늘 하나님 곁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는 것, 하나님을 찾고 부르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그 나머지 모든 시간들은 내가 하나님 곁에 묵묵히 하나님을 뒤따라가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그러셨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다시 말하면 늘 나는 아버지와 동행한다, 이 말씀이죠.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서 그렇게 말한 예수님을 신성모독이라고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희에게 보였거늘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희에게 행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내가 너희 가운데 늘 이루며 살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이루며 살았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내가 늘 순종하며 살았다. 그런데 너희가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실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늘 초청하시는 것 기도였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고 그 뜻에 순종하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 주님이 사셨는가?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켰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이신가 그것을 설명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6절 8절 보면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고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순종하여 사셨던 것처럼 제자들도 또 믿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순종하고 살기를 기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핵심이 뭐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이신 비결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올 한 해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면 그것은 다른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늘 듣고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양이 목자를 따라갑니까? 어떻게 양이 목자와 동행합니까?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것이죠.
목자의 음성을 듣고 양이 따라갈 때 동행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양이 목자와 동행할 때 그 목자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양이 목자 곁에 머물 때 목자가 그 양을 지켜주고 그 양을 인도하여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데려가고 그 목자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양은 늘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즐겨 듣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말을 듣습니까? 세상의 소리를 들으면 세상으로 갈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 가까이 가서 하나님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일이 우리 가운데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늘 주님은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자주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정보, 세상에 많은 소리, 세상에 많은 이야기들, 그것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의 모습과 발걸음은 세상에 가까워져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의 발걸음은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동행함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삶에 늘 하나님을 초청하고 살고, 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기를 결단할 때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붙들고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동행이죠. 여러분, 그러니 동행의 가장 상징적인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초청하는 것이 동행이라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동행이라면, 여러분, 이 예배는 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가기를 결단하는 시간이고, 늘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삶 속에 간섭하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시간 아닙니까? 그러니 이 예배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결단하는 가장 중요한 헌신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예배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 정말 어려운 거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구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과 동행한다? 정말 어려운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서 하나님 뜻도 분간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따라간다? 그거는 거짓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동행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정말 룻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따라가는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꼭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앞에 늘 나아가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 늘 초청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을 늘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올 한 해 그런 이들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동행하시는 놀라운 증거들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셨던 것 오늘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를 통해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을 붙들었던 룻을 통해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조상이 되게 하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을 꼭 붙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회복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올해 여러분 모두가 그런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결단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꼭 붙들고 따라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따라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되 늘 기도하며 내 삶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시기를 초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늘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동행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 이 모든 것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짐을 날마다 날마다 확인하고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오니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